회원 구백육십만 명을 보유한 롯데카드의 해킹 사고 피해 규모가 당초 신고 내용을 크게 웃돌 것으로 보입니다. 피해자 규모 역시 수십만 명에서 최대 수백만 명에 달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금융당국과 카드업계는 롯데카드와 함께 정보 유출 범위와 피해 규모에 대한 최종 확인 작업을 진행 중이라고 십칠 일 밝혔습니다. 롯데카드는 당초 금융감독원의 유출 데이터를 일 점 칠 기가바이트 수준으로 보고했으나 금융당국의 현장 검사 결과 실제 피해 규모는 이를 훨씬 상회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피해자 수도 기존 예상치를 크게 넘어설 전망입니다. 애초 수만 명 수준으로 추산됐던 피해자가 전체 회원의 상당 비율에 해당하는 수십만 명에서 수백만 명에 이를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이 국회 강민국 의원실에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유출된 정보에는 카드 정보와 온라인 결제 요청 내역이 포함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조사가 마무리되는 대로 조좌진 롯데카드 대표가 이번 주 중 직접 대국민 사과와 피해 대책을 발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롯데카드 관계자는 알파경제의 고객정보 유출과 관련해 현재 확인 작업 중이라며 마무리되는 대로 공식 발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해킹 사고는 지난달 십사 일부터 십육 일까지 삼 일간 발생했으며 롯데카드가 외부 공격을 인지한 시점은 사고 발생 십칠 일 후인 지난달 삼십일 일이었습니다. 롯데카드의 최대 주주인 사모펀드 엠비케이 파트너스의 보안 투자 소홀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엠비케이 관련 이사가 정보보호 관련 이사회에 불참한 사실이 확인되면서 경영진의 보안 의식에 대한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롯데카드는 해킹 피해로 인한 모든 손실을 전액 보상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십사 시간 전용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해킹 발생 시기에 온라인 결제를 한 고객에게는 우선적으로 카드 재발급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